안녕하세요, 구독자님들. 오늘 소개할 내용은 제가 지금 6GT를 구매한 지가 거의 3년이 다 되어 갑니다. 제가 처음에 요 6GT 구매하고 나서 구매 후기를 영상으로 올렸는데요. 시간이 지난 이후에도 좀 많은 분들이 이제 시간이 훨씬 더 지난 2년, 3년 이상 된 상태에서도 동일하게 요 6GT 차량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느냐 라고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짧게 한번 장단점을 나눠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구매한 6GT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, 620D 디젤이고요. M 스포츠 패키지를 넣어 가지고 좀 날렵한 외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 6GT를 맨 처음 구매를 했었을 때 가장 크게 고려한 점은 아이들과 함께 탈 수 있는 차를 고민을 했어요. 맨 처음에는 5 시리즈와 6 시리즈를 비교를 하다가 6 시리즈로 노선을 잡았었고, 그러다가 한 번 더 이걸 SUV로 또 갈 거냐, X5냐 X6냐, 이제 또 요거를 또 봤었어요. 5 시리즈나 6 시리즈에서 살짝 머뭇거렸던 게 뒷공간이었었습니다. 요 앞자리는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, 뒤쪽 공간을 봤었을 때 5 시리즈랑 또 X5를 봤더니 제가 약간 그 뒷자리 공간에 대한 약간 좀 그런 집착이 있는 것 같아요. 집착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요 뒷자리를 봤더니 5 시리즈나 X5나 거의 비슷비슷하다. 앉았을 때 좀 좁다 라는 느낌이 있었었고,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6 시리즈를 구매를 하게 됐었어요. 이제 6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7 시리즈의 바디 프레임을 그대로 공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7 시리즈와 동일하죠. 그렇기 때문에 뒷공간이 다른 시리즈에 비해서 더 넓다라는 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차량을 구매를 했었고요. 지금 같은 경우에도 현재 뒷자리에는 카시트 2개를 넣어 놨습니다. 요 카시트 2개를 넣어 가지고 이제 애들 태워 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뭐 공간적인 부분에서 뭐 좁다 넓다 이런 의미가 없어요. 그냥 넓어요. 요 아래에다가 이런 짐 같은 거 그냥 이렇게 구겨 넣기도 좋고 넓습니다. 그리고 요 6GT 차량 자체가 해치백 스타일이다 보니까 세단은 세단이지만 트렁크가 꽤 넓죠. 그래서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상시적으로 그냥 요 정도 채워가지고 다니고 있고, 이제 뭐 여행이라든지 이런 거를 갔었을 때 뭐 캐리어도 뭐 두세 개까지는 너끈합니다. 그리고 그 위쪽 캐리어 위에다가 좀 더 짐 같은 거 쌓아도 크게 뭐 문제는 없는 것 같고, 요 하단에 보시면은 또 요런 비밀 공간 같은 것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뭐 선바이저라든지 이런 것들을 원래는 요 트렁크 쪽에 붙여 놓는 건데 요거를 떼 가지고 안에다가 넣을 수가 있고요. 이제 요거를 빼면은 요 아래 좀 또 나만의 어떤 자잘한 물건 같은 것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. 그만큼 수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깔 게 없는 차량이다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요 차량을 많은 분들이 이제 아빠들의 차량이다 라고 하시는 말들이 뭐냐면, 아빠라고 하는 게 이제 애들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러면 애들을 키우다 보면 당연히 공간 자체, 차량 공간 자체가 넓은 뭐 수납 공간을 많이 할 수 있는 SUV를 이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제 SUV를 구매를 하는데, 이제 SUV가 수납 공간은 있지만 이런 운전하는 맛은 좀 떨어지지 않습니까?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요거 6GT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공간적인 측면이나 운전하는 즐거움까지 모두 다 가지고 있는 완벽한 차량이죠. 저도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은 좀 막 밟을 때도 있어요. 밟아도 직선 구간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한 170, 180 밟아도 꽤나 정숙합니다. 정숙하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뭐 외부에 있던 어떤 그 바람 소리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이제 요 6GT 차량의 좀 매력이 뭐냐면 110km가 넘어가는 순간부터 뒤쪽에서 이렇게 스포일러가 올라옵니다. downforce라고 하죠. 이제 뒤쪽을 좀 더 꽉 잡아주다 보니까 이게 속도를 또 높일수록 안정감이 더 잡혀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소리가 그렇게까지 뭐 제가 이제 귀가 이렇게 막 좀 뛰어난 그런 귀나 막귀이기 때문에 이제 요런 뭐 잘 느끼지를 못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외부에서 이런 잡소리 같은 것들은 거의 들어오지 않는다. 즉 애들이 뭐 주행 중에 뭐 고속도로를 장거리 여행을 갈 때 잠을 자더라도 뭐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어떤 차량이라든지 외부의 소리 때문에, 소음 때문에 깨는 일은 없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정말 운전을 할 때 재밌다라는 거, 아빠들을 위한 차가 괜한 게 아니다 라는 점이 있고요. 일반 세단에서는 도저히 넣을 수 없는 사이즈, SUV에서만 넣을 수 있는 그런 좀 약간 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뒷좌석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버튼들이 있어요. 하면은 제껴집니다. 그러면 최대 제가 봤을 때 한 2m 넘을 것 같아요. 2m, 길이가 2m 정도 되는 긴 물건 같은 것들을 넣을 때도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. 그렇다 보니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다? 소프트 클로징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막상 써보니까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애들 잠들었을 때 몰래 나갈 때 살짝만 문만 하면 지가 딱 닫힌다는 거, 쿵쿵쿵 닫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. 그래서 좀 더 신생아였을 때 피로감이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에 대한 이런 피로도가 좀 떨어지는 이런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단점은 딱 두 개예요. 하나는 요 목베개.
차 사면 딜러가 이렇게 두 개 준다 했는데 하나 주고 지금 3년째 지나도 연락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요 내장 블랙박스예요. 일단 첫 번째 블랙박스 보기가 되게 힘들다. 요걸 뭐 어플로 해가지고 한다라고 하는데 좀 되게 힘들었어요. 그리고 요 블랙박스를 제가 봤어요. 분명히 봤는데 다운받으려고 하니까 블랙박스가 사라진 거예요. 이게 시스템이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뭘 잘못 누른지 모르겠지만은 어찌됐든 이 블랙박스 자체가 화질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엄청 뛰어나다 라고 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. 이 차량을 구매를 하고 싶다 하더라도 뭐 단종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살 수는 없고, 아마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중고차 시장에서밖에 <laughs> 볼 수 없겠지만 되게 좋은 차이고 혹시라도 매물로 나온다라면 꼭 한번 고려해 볼 만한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